네. 저거. 형 잘해봅시다. 어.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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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쳐 밟아 밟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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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같이 쳐 쳐 쳐 쳐 쳐 쳐! 야이 씨발 병신같이 너 때문에 야이 개창 야 가자 가자 못 가, 못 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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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씨발 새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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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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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 잠깐만, 잠깐만요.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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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죽어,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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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놔, 나 죽어, 너 오늘 여기서.
일단 이게, 이게 잠깐만. 아, 잘못해, 아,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잠, 잘못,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손 치워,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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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라. 이 새끼 명아리 뚫린다. 놀러 와.
아, 잠깐만요, 잠깐만.
내가 더 힘냈지, 일로 와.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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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놔, 놔.
자, 형님, 다시 말로 얘기합시다, 형님.
이런 씨발놈이 진짜.
형님, 잠깐, 형님, 말로 얘기, 말로 얘기합시다, 형님.
일어나봐, 너.
잠시만요.
너 일어나봐.
아, 개새끼.
너 일어나봐. 일로와. 일로와.
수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로와. 너 일로와봐. 앉아봐. 앉아. 일로와.
앉아, 수야.
앉아. 앉으라고, 일로와.
개새끼 어디 갔어?
야.
신태일 갔어요?
갔어.
뒤질래? 어? 뒤질래? 어? 여보세요. 누구야? 누구야, 너? 기다려. 좀만 있어. 너 교육청에 갔다 왔어. 끝나와? 야, 너 일로 와봐.
형, 저, 뭐, 저 일단 얘기해도, 저, 저 일단 얘기해도
아, 야, 아니.
일단 일로 와.
괜찮을까요?
아, 저, 저, 저는 왜?
형, 아니, 아니, 저 일단 얘기할게요, 형.
아, 일로와, 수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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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야, 일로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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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로 와.
예, 일단 말로 하시죠.
알았으니까 일로 와.
일단 말로 하시죠, 말로, 일단.
일로 와. 앉아봐.
아, 신태일 개새끼, 진짜.
지금 형 시청자가 육만이 찍고 있거든요.
아, 지랄?
지금 경찰에 누가 신고할 수도 있어요, 형.
일로 와. 앉아. 어쩌라고, 일로 와. 내가 그거 무서웠으면 애초에 너한테 안 그랬어. 야, 내가 너한테 죄 졌냐? 어? 죄 졌냐고.
어?
아니 진짜 안 때리.
죄졌냐고. 어?
솔직히 형님, 아니 제가 진짜 툭 까놓고 맞더라도 얘기하겠습니다, 형님.
어, 얘기해.
저 정말로요. 저 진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형.
그래, 알겠어.
남들한테 욕 먹고요.
알겠어.
근데 제가 윤태 형님 욕한 건 알겠어요. 근데 저희 집에 형 오셔가지고 문자 개박살 내시고 저 변기통에 막으시고,
너가 패드립 했잖아. 안 했어, 나한테?
솔직히 형,
너 남한테 피해 안 입히고 산다 해놓고 왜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욕을 해, 그러면?
아니 남한테 피해 입히는 거 인정을 하는데 김윤태만 왔으면 됐잖아요.
그래.
삼 대일 다구리여서 솔직히 형님
너는 왜 다 왔어? 그래서 다 온 거야?
억울합니다. 저 형님한테는 죄송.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다 온 거냐고, 이렇게 한 거냐고. 그래서 이렇게 다 온 거냐고 묻잖아, 그래서 지금. 어? 그래서 이렇게 다 온 거냐고 물어보는 거야.
저,
어?
저 혼자 했습니다.
아니, 그래서 이렇게 다 온 거냐고 물어보는 거야. 너도 그렇게 당해서.
제 기분을 솔...
어? 그러니까 그렇게 억울했어?
많이 억울했습니다, 솔직하게.
내가 너 마지막으로 얘기할게. 어? 마지막으로 얘기한다고. 어? 내가 백 번 양보해서 너 변기에 바꿔 한 거 있지.
네.
내 잘못이라 치자.
네.
그 잘못이라 치자가 아니라 잘못한 건데.
어?
아, 죄송.
너가 이렇게 한 건 잘못 아니냐?
제가 계획을 세운 건 아니고 신태일이 계획을 다 세웠습니다.
남자 새끼가 씨발 무슨 신태일이 세우고 말고야. 너도 같이 동조했잖아. 내가 너 한참 어린애한테 어? 그 짓거리 한 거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 나도. 더 이상 하지 마. 마지막이야. 내 이번까지는 내가 한 짓거리 때문에 내가 참을게. 패드립 하지 마. 나도 남한테 피해 입히고 사는 거 싫어해. 너도 하지 마.
알겠습니다, 형님. 저, 저도 이제 형님한테 안 좋은 그런 말 안 하고, 또 기분 언짢게 안 하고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마지막 경고다. 그리고 태일아, 너도 네 동생 생각하는 마음에 나도 윤태라는 동생 생각해서 그런 거니까 넘어갈게. 근데 다음번에 그러지 마. 그 다음번에 나 방송 안 해. 너네 죽여줄게 진짜로. 너도 마찬가지야. 그만해 이제.
네.
형이 미안한 거 알겠고 미안하고 형도 그냥 넘어갈 테니까 너네도 그만하라고.
네. 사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
빨리 가.
수진아, 일로와, 일로와.
다시는 패드립 하지 마라. 어?
네. 아, 씨발, 신태일 개 병신 같은 애비창이 지가 다 설계해놓고 나 혼자만 또 두드려 맞지. 씨발로 어디 갔어? 씨발, 병신 같은 새끼.
아, 기다려봐. 저, 전화해볼게, 전화해볼게. 이 새끼 병신, 씨발 새끼, 개새끼, 이거.
아, 막 씨발.
기다려봐.
아, 형광등 나가 대가리 지켜. 닥쳐! 씨발 새끼야. 지금 두드려 맞아가 족같으니까. 니 애미 창녀, 니 애미 개부지 씨발로마. 아, 어디 갔어 이건이 씨발로. 아, 나. 형, 형, 형.
이 개 씨발 새끼 문 열어.
내려봐, 내려봐, 형 내려봐. 말 좀 하자. 내려봐봐, 내려봐, 형. 내려봐.
개새끼. 씨발. 야! 자, 자, 자.
씨발.
야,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일어나, 이 병신 새끼야. 일어나! 개새끼야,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핸드폰 여기 있어.
내 폰, 내.
여기 있다고, 여기 있다고. 야, 경찰 왔다, 경찰 왔다, 경찰 왔다, 경찰 왔다, 경찰 왔다, 경찰 왔다, 경찰 왔다. 경찰 왔다, 경찰 왔다, 경찰 왔다고. 엄청 경찰 왔다고, 진짜로. 경찰 왔다, 경찰 왔다. 경찰 왔다, 경찰. 일로와, 일로와, 수야, 일로와. 일로와. 경찰 왔다. 아, 이 개새끼 어디 갔어? 아, 이 새끼 어디 갔어? 아.
아, 씨발.
야, 그래도 복수했다, 수인아. 어? 신태일 개새끼가 도망갔을 뿐이지 복수했다, 수인아. 너 괜찮아, 너 몸 다친 데 없어?
아, 씨발.
괜찮아?
형, 저기 차 있는데요.
어?
차 있는데요, 형.
어디?
지금 계속 좀 경찰차 다니거든요.
두 대 왔어, 지금. 아니, 병신 새끼 어디 갔어?
아, 씨발. 신태일 이건이 병신 같은 개새끼 때문에 두드려 맞고.
어디냐, 어디,
야차가 왜 야차인 줄 알아?
아니요.
야, 해봐.
야.
어디냐고!
아, 통화해봐.
아, 어디야?
어, 있다.
니가 먼저 타의 차에 갔잖아, 씨새끼야. 야, 조카야, 니엠이 창년, 니엠이 씨발년, 니엠이 이상민 개새끼. 자, 여러분, 짬새 떴거든요. 자, 방종 때릴게요. 교차 갔거든요. 방종 때리고, 방종 때리고, 이따 나중에 기도로 갈게요. 자, 방종 때리고, 이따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자, 방종 때릴게요, 방종. 방종 때릴게요.